안녕하세요. 김현욱입니다.
안녕하세요. 최희정입니다. 가장 많이 먹는 음식 하면 돼지갈비, 치킨이 아닐까 싶습니다.
자, 군침을 돌게 하는 돼지갈비와 치킨 대박 맛집 지금 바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세상은 넓고 맛있는 음식은 많다. 그중 여러분이 가장 좋아하는 음식은 무엇인가요?
저는 무조건 돼지고기 이거예요.
당연히 갈비죠.
짭조름한 맛에 단맛은 플러스. 기호 1번 돼지갈비.
아무래도 치킨이나 닭고기 종류를 많이 먹게 되죠.
당연히 치킨이죠.
겉은 바삭, 속은 고소한 닭의 풍미. 기호 2번 치킨. 돼지갈비와 치킨. 여러분을 사로잡을 대박 맛집으로 함께 가보시죠. 두 번째 대박 맛집을 찾아간 곳은 푸른 바다가 먼저 반기는 부산. 그중에서도 젊음의 거리 서면에 왔는데요. 아니 그런데 이 줄의 정체는 뭐죠?
치킨 먹으러 왔어요.
치킨이요?
네.
가장 찾기 쉽고 먹기 편하고 항상 이렇게 튀긴 닭고기를 자주 좀 이렇게 접하게 되는 것 같아요.
연간 소비되는 치킨만 약 8억 마리인 대한민국. 그만큼 인기 만점 메뉴죠.
주문하신 후라이드 반반 나왔습니다.
수많은 치킨집 중에서도 이곳의 치킨이 특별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너무 바삭하지도 않고 딱딱하지도 않고 진짜 입에 살살 녹아요.
소스가 달달하기도 하고 짭조름하기도 해서 조화가 잘 맞는 것 같아요. 이건 세계적인 조합이에요.
세계적인 조합의 치킨? 그 맛의 비법이 정말 궁금합니다. 첫 번째 비법은 바로 기름의 온도와 튀기는 시간에 있다고 하는데요.
보통 일반 치킨집에서는 170도 이상에서 한 12분 정도 튀기는데 저희는 162도 정도에서 한 10분 정도만 튀깁니다.
저온에서 튀긴 치킨이 뭐가 다른가 확인을 해봤더니 육즙으로 꽉 찼네요. 그런데 잠깐!
안 익는 거 아니에요?
보통 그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요. 진짜 육즙도 풍부하게 느낄 수 있고 또 고소함과 바삭함을 더욱 느낄 수 있는 최적화된 온도와 시간을 찾아내겠습니다.
이어서 대박 치킨집의 두 번째 비법! 냉장고에서 나오는 이 닭고기가 비법이라는데 그런데 색깔이...
이거 닭 색깔이 좀 다른데요?
아, 이 저희만의 비법으로 염지한 닭을 튀기고 있습니다.
두 번째 비법, 염지! 닭의 잡내와 간을 잡아주는 염지 작업에 한약재를 사용한다고 하는데요.
이 15가지 한약재를 넣음으로써 닭 고유의 잡내도 잡고 닭 육질도 쪼들쪼들 쫀득쫀득 맛있어지고.
15가지 한약재를 물과 함께 푹 우려내는 게 첫 번째 작업입니다.
저희가 이게 110도에서 한 5시간 동안 우려내요.
이렇게 5시간 동안 푹 달인 한약재를 한 번 식혀준 다음 생닭에 부어 숙성시키면 잡내는 사라지고 육질의 풍미는 더 좋아진다고요. 닭고기에 대해서는 자신 있다는 권동주 씨. 알고 보니 25년째 닭고기 유통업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제가 닭고기 유통업을 25년간 하다 보니까 이런 유통 구조를 잘 알지 않습니까? 소비자들에게 좀 더 저렴한 가격에 좀 많이 신선한 닭고기를 공급해 줄 수 있는 장점이 있죠.
직접 유통에 더 자신 있다는 대박 치킨집의 마지막 비법은 선택의 폭을 넓힌 다양한 메뉴입니다. 요 치즈불닭도 인기 메뉴 중 하나.
다시 철판 치즈불닭 나왔습니다.
남녀노소 입맛에 따라 다양한 메뉴 선택이 가능한데요. 특히 치즈불닭은 여성들에게 인기 만점.
안 먹으면 몰라요. 매콤하면서 달콤하면서 치즈 때문에 약간 매운 거도 이렇게 같이 먹으면 매운 거도 좀 잡아주고. 먹은 다음에 약간 거부감이 있고 부대낌이 있는데 이거는 좀 그런 거 없이 정말 맛있는 것 같아요.
이번엔 중국 음식에서 영감을 얻어 만든 유린기 치킨. 새콤달콤한 소스맛 때문에 어린아이들의 입맛까지 사로잡은 메뉴라고 합니다.
매일매일 먹고 싶어요.
치명적인 맛의 유혹, 돼지갈비와 치킨. 오늘 저녁 여러분은 어떤 선택을 하시겠습니까?
생방송 김현욱의 굿모닝 3월 28일 수요일 순서 마치겠습니다.
네, 저희는 내일 아침 8시에 알차고 신선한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만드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